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학생들이시군요. 아, 잠깐만 일로. 예, 예. 유
퀴즈.
예금조회.
예금조회. 오, 뭐야?
오, 뭐라고? 너 계좌 송금 누르려고 그랬지?
아니.
아, 요번 한 해에 그렇게 많이 이거 뭐 국가에서 지원해 주나요?
아니. <laughs> 바로 ATM기에서 현찰로 뽑았어요. 지금
네.
금방 돼요, 금방 해요. 우리 토크 세트거든요. 야, 어쩌다 이렇게 우리가 땡파지.
엑소 동아리.
그러면 고1이라는 나이가
야, 토크하기 최악이네, 여기가.
이겨내야죠. 이겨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자기야, 이런 거 하지.
You quiz, you quiz, you quiz.
Yes, I can.
Yes, I can. 예.
You quiz,
근데 못 맞추면 어떡해.
you quiz.
도전.
도전! 아. 유퀴즈 온더블럭이라는 프로그램 혹시 본 적 있으시다고요?
본 적이 있어요.
지금 방송이 안
아니, 방송이.
저기 방송이 아직 안 됐는데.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